동녘의 초당글밭 오월 십육일 토요일. 언제쯤에 우리는. 어제 강기훈은 무죄를 판결받았습니다. 대법원의 재판장인 김창석 대법관은 검사의 상고를 기각한다고 밝혔습니다. 천구백구십일 년 사월에 시작하여 이천십오 년 오월에 마무리가 된 셈입니다. 강기훈님은 이웃님의 유서를 대신 써 주었다는 것입니다. 한 걸음 더 나아가 자살을 말리지 않고 방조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님은 파렴치범으로 몰려 옥살이를 했지요. 이러한 짓을 저지른 국가는 잘못되었다는 것입니다. 이를 두고 많은 이들은 한국판 드레퓌스 사건으로 부릅니다. 도대체 드레퓌스가 누군데 이렇게 부를까요? 십구 세기 말 프랑스에서 벌어진 일입니다. 드레퓌스는 유대계 프랑스 장교였습니다. 프랑스 파리에 있는 독일 대사관에서 빼낸 정보 서류와 필적이 비슷하다는 이유로 간첩으로 내몰렸었는데 결국 법정 싸움 끝에 십이 년 만에 무죄를 받아냈던 일이죠. 일 년 전에 검찰은 이 사건을 대법원에 상고를 했고 결국 대법원은 검찰의 상고를 기각했습니다. 십이 년이 걸린 드레퓌스의 진실에는 프랑스라는 나라가 있고 이십사 년이 걸린 강기훈의 진실에는 대한민국이라는 나라가 있습니다. 저는 일 년 전에 강기훈의 나라 이게 나랍니까? 라는 제목의 글을 쓴 적이 있습니다. 여기에서 다 소개할 수는 없는 일이지요. 다만 그 글을 쓰게 된 심정을 밝혔던 덧붙여를 여기에 소개하고자 합니다. 덧붙여 강기훈님의 유서대필 사건이 이십삼 년 만에 무죄로 판결났습니다. 부림 사건은 삼십삼 년 만에 무죄로 판결이 났고요. 당시 재판에 관련되었던 사람들은 모두 고관대작으로 아직까지 호의호식하며 떵떵거리며 잘 살고 있는 것이 오늘의 우리 현실입니다.
이것이 우리나라 한국의 현주소입니다. 그래서 이것도 나라냐고 묻게 된 것이지요. 어찌 이 일뿐이겠습니까? 무수히 많은 일들이 조작의 조작으로, 거짓의 거짓으로 점철되고 있습니다. 이제 이것을 한 방에 끊어야 되겠습니다. 어쩌면 고르디우스의 매듭을 푼 알렉산더의 칼이 필요할는지도 모를 일입니다. 이 일은 다름 아닌 국정원 대선 개입 사건을 반드시 밝히고 책임을 묻는 일입니다. 박찬신 신부님의 박근혜 퇴진 희망이 국민의 힘으로 성사시키는 일이지요. 곧 그렇게 익어갈 것입니다. 머지 않았다는 느낌이 들어 드리는 말씀입니다. 지금도 이 나라는 강기훈의 나라이지만 나의 나라이기도 합니다. 홍익인간 제세이화를 나라 정신으로 삼았던 나라입니다. 널리 사람을 이롭게 하는 삶이 홍익인간이요, 그러한 삶이 바로 하늘의 이치라는 것이 제세이화입니다. 언제쯤에 우리는 정신을 차린 나라에서 평화롭게 아름답게 살 수 있을까?